전 배우자 문제를 말씀하셨는데요. 뭐 언론에서도 다 아시듯이 김민석 후보가 어, 아들의 어, 그런 고액 유학 경비, 미국에서의 생활비 이런 것을 어떻게 어, 충당을 했느냐 하는 어, 그런 문제 제기에 대해서 전처가 전 배우자가 다 일임해서 어, 비용을 댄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어, 그런 어, 외국 대학의 어, 학비라든지 생활 자금은 신고된 하나의 외환 계좌로만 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외환 계좌 어, 그것을 자료를 제출하면 거기서 송금한 것이 확인되면 어, 전처, 전 배우자에 대해서는 증인으로 채택했다가도 어, 철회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어, 증인으로 채택하고 만약에 어, 증인 신문하기 전까지 자료가 제출되면 어, 증인은 철회할 수 있는 문제니까요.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지금 신청한 증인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든 민주당 쪽에서는 좀 줄여보려고 하시는데 아시듯이 금전 소비대차 계약만 하더라도 같은 형식의 어, 그런 계약서를 가지고 같은 날 아홉 명이 동시에 어, 계약을 맺죠. 그렇다면 그 아홉 명을 동시에 불러가지고 대출 경위가 어떤지 이런 것을 확인하는 것이 기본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것 중에서 뭐 한두 명만 불러보겠다 하는 것은 그 한두 명의 뭐 미리 짜맞춘 변명만을 듣기 위한 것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감안했을 때 증인 부분은 국민의힘에서는 최소화했고 정말 필요한 사람들만 어, 신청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런 거를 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제 그만하시죠? 네. 예. 말씀하시죠. 채현일 의원님.
그 배준영 간사님 말씀하신 뭐 자격과 도덕성에 검증하는 게 청문회라 본질이라 생각합니다. 그 부분 동의를 하고요. 근데 인사청문회도 이게 한도가 있고 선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까지 역대 청문회에서 가족을 이렇게 증인 신청한 경우는 제가 찾아봤는데 없었습니다. 선을 지켜야죠. 그리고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지금 아무리 유능하고 청렴하고 평판이 있다 하더라도 청문회 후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떤 공직을 거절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청문회 무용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가족 그런 청문회 무용론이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고요. 또 하나가 이러한 가족들을 이런 식으로 무차별적으로 부르고 그러면 잘못된 선례, 이것도 결국은 저희 국회의 권위와 또 어떤 국민의 어떤 신뢰에 그게 배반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하여튼 아까 얘기했듯이 김민석 후보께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제기되는 모든 신상 질문에 대해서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답하겠다. 지금 아마 후보께서는 아마 페이스북으로 아니 또 기자회견으로 일일이 구체적으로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궁금한 거나 후보 어떤 본인에 대한 어떤 신상이나 어떤 정책 검증은 그 청문회 때 후보자가 직접 물어보면 되는 거지, 이걸 가족이나 이런 식으로 확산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불신을 자초하거나 또 이런 어떤 네거티브로 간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 부분에서 저희 어떤 청문회 위원들이 그 부분에 어떤 좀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네, 증인 참고인 에, 양, 양그 교섭단체에서 제출하셨던 분들이 이제 처음에 많았었는데 상당히 그래도 많이 어, 좁혀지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위원님들 그 말씀하신 건 다 간사님들 통해서 제가 다 거의 다 그 취지는 어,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 그럼 마지막으로 김희정 의원님 하시고 이 정도로 마무리하시죠. 예.
네, 그 청문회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우리 배준영 간사가 처음부터 굉장히 양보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청문회 저희 국민의힘 쪽에서는 보다 충실한 청문회를 위해서 워낙 제기된 의혹이 많다 보니 최소한 삼 일 정도 청문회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야 간사 간 협의를 통해서 이틀 해왔는데 받았어요. 잘 아시다시피 우리 김현 간사님은 가방이 간사를 하셔서 누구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 삼 일하고 현장 검증까지 해서 사 일씩이나 인사청문회를 진행했고 케이비에스 사장도 인사청문회 삼 일을 이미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 들어서. 그리고 국무총리도 우리가 황교안 국무총리 때 이미 또 그 삼 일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선례가 있고 상당한 많은 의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원한다라고 해서 저희가 이견 없이 합의를 해준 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료나 증인에 있어서 충분하게 협조가 될 거라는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걸로 서로 에너지 소모하지 말고 어 그냥 어, 증빙된 자료로 답을 하면 됩니다. 앞서 다른 의원님들이 이제 뭐 페북 이런 거 말씀하시는데 주장을 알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증거할 수 있는 공식적인 문건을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뭐 여야 합의가 안 됐네, 개인정보 제공이 아직 안 됐나고 해서 저희가 신청했던 구십여 건 이상의 자료 중에서 단 두 건밖에 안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여야 합의를 한 만큼 충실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증인 신청도 역시 여기 연장선상에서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 자꾸 가족을 언급하시는데 저희가 최종적으로 여당 간사에게 요청했던 안에는 가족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후보자의 재산 형성 과정이라든지 자금 흐름, 그리고 계좌 거래 출입국 기록 등 이런 것과 연동해서 증명할 수 있는 증인에 대한 최소한의 요청을 했었고, 특히 쪼개기 후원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 마당에 그중에서 가장 어떤 특정 한 명만 부르겠다라고 여당이 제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모든 사람들이 어, 비슷한 날짜에 비슷한 방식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같이 와야지 이게 완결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마치 저희가 무슨 가족 때문에 증인 신청에 합의가 안 된 것처럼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유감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최종안에는 가족이 들어있지 않고 이런 그 불법 정치자금 의혹과 관련된 걸 할 수 있는 그런 증인 내용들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재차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냥 그 소위 정회하는 게 다시 회의를 잡지 못하고 그냥 공전하는 게 아니라 여야 간사가 만나서 인사청문회를 이틀이라도 충실하게 할 수 있는 합의를 해서 빨리 오늘 밤이든 내일이든 어 우리가 다시 모여서 증인 채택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해야지, 이렇게 정회하는 게 증인 신청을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지 않기를 바라고 촉구합니다. 위원장님.
네. 네, 위원님들 말씀은 여기까지 듣기로 하겠습니다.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야 간사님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일정이라든지 에, 또는 자료 제출 어, 건이라든지 지금까지 잘 어, 협의가 되어 왔고, 다만 증인 참고인 에, 문제만 아직 합의가 이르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많이 좁혀졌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조금 더 노력하면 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양 아, 간사님들께 특별히 예, 부탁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